야, 승미야! 야, 나와봐. 여기 만져봐. 저기, 저기. 개발지. 좀 만져봐, 빨리, 빨리, 빨리. 저거 선, 선, 선. 그거.
왜 깨진 거야?
어, 모르겠어. 갑자기 안 나와. 야, 홍석아, 나와봐!
어?
봐봐.
어, 승민 오랜만이다.
야, 고장났어.
뭐야 깨진 거야?
뭐야, 깨, 깨진 거 아니야?
이거 뭐 만졌어?
뭐?
아까?
뭔 소리야? 나 바로 들어갔잖아.
니가 봤잖아, TV.
안 만졌는데.
승민 어디 있었는데?
승미 아까 근데 TV 들어가긴 했어.
나 아니면 승민인데 나는 아니야.
아, 나 형 아니다.
나 아니야!
나는 아니야.
나 아까 뭐 만졌냐고, 니가.
내가 어떻게 알아? 난 방에 있었는데.
아까 내 TV 봤잖아, 아까. 엄마
엄마 왔자.
큰일 났다. 뭐야?
엄마, TV 고장 났어.
아까 승미 아까.
누가 그랬어?
승민이가.
내가 뭐? 뭐?
난 아까 나 나갔다 왔어.
저 걸어놨어?
응.
염병을 하네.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뭐 깨졌어?
나.
야, 승미 와봐.
나 아니라고.
야, 니가 아까 봤잖아.
오, 손, 손, 손 다쳐, 손 다쳐요.
뭔 소리야? 나 오빠 진짜 저 오빠 들어오자마자 바로 방에 있었는데 계속 이때까지.
저 아까 만졌는데, 아까 승미가 아까 와- 봤다니까 마지막으로.
그럼 누가 그런 건데?
난 리모컨 만진 적도 없는데.
니가 아까 만졌잖아. 니 몸 안 만져. 야, 승미야, 일로 와봐.
진짜.
내가 그랬어?
너 왜 억울한 척해?
어 짜증나.
그 오빠 지금 나갔다 왔다고, 승미야.
나도 아니라고.
그럼 누가 그랬어?
난 만지지도 않았는데 나한테 그러는데 나는
아 연병을 비싼 거를!
나 아니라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그럼 누가 그랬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방에 있었는데 안 봤어.
뭐, 뭐 만졌어?
오빠 나갔을 때 나 방에 있었다고. TV 안 보고 휴대폰만 계속 하고 있었다고.
야, 이거 비싼 거야, 승미야.
아 진짜 씨, 그 텔레 없으면 어떻게 뭐야 다 엎어지고
비싼 건데, 이거. 아, 어떡하냐.
나 아니라고. 아 진짜 나 TV 만지도 왜 나를 몰아가냐고 저렇게. 아, 진짜.
그러니까 네가 마지막으로 만졌으니까 오빠가 하는 말이야.
나 아니라니까.
아, 나 몰라. 아, 야, 나 몰라. 아, 아까 승, 야, 왜?
그럼 누구냐고?
아, 나와. 아.
나 TV 만진 적도 없다니까. 아, 진짜 짜증나네 자꾸 나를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짜 범인을 보라고 저렇게.
야, 홍석아, 홍석아 나와봐.
야! 뭐야 이거 지금 아직 깨진 거야 뭐야 어떡이야
뭐, 뭔가 우리 나갔다 왔어.
아니, 저희 근데 나갔다.
너는 뭐고?
어, 네가 해결을 해봐 일단. 어떻게 할 건데 좀.
누가 했어?
왜 내가 아니라고.
너 진짜 아니야?
나 아니라고. 나 이때까지 게임하고 있었는데 왜 나를 몰아가냐고.
그 게임 하다가 네가 봤잖아 아까 TV를. 아니 얘 용돈 얼마야?
얘 용돈 없어
나 일주일에 얼마씩 받아? 그거를 1년치 하면은
그걸 몰라. 어떻게 알아 그걸.
근데 누가 한지는 모르겠고 저희는 우선 나갔다 왔거든요.
응.
근데
그럼
그래서
아, 아 아니라고.
승미야?
짜증나. 아!
아니야, 아니야! 승민아! 승민이도 다 부수는 거지?
너 이리 와. 너 혼나야겠어 이리 와. 너 이 새끼야.
꺼져. 아!
너 이리 와. TV를 그렇게 부시면 돼요 안 돼요?
너 승민 너 힘 존나 세!
어, 이거 우선 고쳐야 돼.
아, 빨리 고쳐요!
내가 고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해 근데 봐봐.
이거 몰카잖아.
예?
개빡치는 저기 TV 저거 리모컨 이거 있잖아. 이 바보야. 나 몰카잖아 이거. 아 짜증나.
했냐고. 세미야.
승민이의 몰카였습니다!
야!
빨리 오빠가 해주는 거예요!
자, 너 TV를 부시면 돼요 안 돼요?
아!
엄마 이것도 고장난 것 같은데?
어 화면 안 나오는데?
엄마 이거 화면 안 나온다. 엄마, 아이고 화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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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가 미워.
엄마, 엄마. 아, 오빠가 시켜서 그랬어!
어 리모컨 깨졌는데? 방금 만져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야 틀어봐, 틀어봐.
안돼 안돼.
엄마, 엄마.
안돼 안돼 안돼.
나 진짜 리모컨 고장났어 리모컨.
아, 연대가지고 진짜! 야, 자, 승미 하나 너 너 닭다리 하나 먹어라.
엄마, 그냥 먹어봐라. 어, 야, 야, 다 먹었어 먹었어.
좋다. 자,
야, 이야, 이거 진국이네.
자, 이하여. 친구. 건배.
야.